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과 가까이 하시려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마음 문을 열고 오직 주님의 말씀만 받아들이게 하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은 이 누가복음 말씀을 가지고 당신을 부르십니다. 여러분들을 주님께서 부르신다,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20년 전에 한참 유행하던 그런 말들이 있었습니다. 가난했던 한국의 현실에서 살아가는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자영업을 창업하는 일이었습니다. 곳곳에 가게들이 생겨났습니다. 담배가게, 이발소, 미장원 만두집, 라면집, 신발가게, 화장품가게, 철공소 등 눈만 뜨면 곳곳에 새로운 업소들이 생겨나는 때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종업원이 한 명도 없는데 불구하고 모든 사람이 사장이라는 호칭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명동을 지나다가 어떤 사람이 저기 멀리 지나가는 아는 사람이 있어서 평상시 부르던 대로 사장님! 하고 불렀습니다. 그랬더니 거기 지나가던 남자들 모두가 뒤를 돌아다 보면서 자기를 부르는지 알고 봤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산의 과다가 아니라 종업원 수에 관계없이 사장이라는 직함을 가지고 있었던 때였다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부르시는데 과연 하나님이 어떤 호칭으로 우리를 부르는가 하는 것을 생각하고 돌아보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바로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직위나 명예 혹은 재산의 과다를 보고 부르지 않는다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오직 나를 따르라, 이 말씀 하나로 우리를 부르고 계시는 것입니다. 본문 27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여기에 등장하는 레위는 이제 12제자 중에 하나인 마태가 된 그러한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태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름을 받기 전에 직업이 세관원이었습니다. 당대 세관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부를 상징하는 것이었으며 그들은 부패가 무척 심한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제가 여행사업을 오랫동안 하였습니다. 본의 아니게 한국의 세관과 연관된 사람들을 고객으로 상대하였습니다. 소위 보따리상들이었습니다. 이민사회 초기에 우리 동포들은 사실 별로 직업을 가질 것이 없었습니다. 한국을 떠나올 때 허락되는 돈은 얼마 되지 않았고 몇백 불을 가지고 이곳에서 사업을 하기도 힘들었습니다. 생활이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눈을 뜬 것이 이제 보따리 장수라는 그러한 일이었습니다. 미국에서 물건을 가지고 한국에 가서 남대문 시장에 넘기면 한 번 다녀오면 경비를 제하고 1000여 불이 남는 그러한 시절이 있었습니다. LA에만 한 달에 3번 내지 4번을 한국 다녀오는 그러한 사람들이 약 700명이 있던 시절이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물건을 들여가는 방법은 이제 세관과 결탁하여 돈을 주고 물건을 보지 않고 통과시키는 그러한 일들로 세관에 통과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대의 세관은 이제 세금을 걷는데 특별한 기준이 있는 것이 아니고 세관원에게 얼마를 걷어내라 이렇게 할당을 하면 세관 공무원은 이제 사람들에게 자기 마음대로 세금을 매겨서 그 기준치 이상 걷는 것은 자기 몫으로 하는 그러한 제도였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많은 재산을 모을 수 있었겠습니까? 100을 거두라 하면 1000을 거두어 900을 먹는 정도의 그러한 부정이 있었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세리, 내가 다른 사람에게 욕을 먹는 부정한 자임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나를 따르라 그 세관을 향해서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이 세관 종사자 레위는 예수님이 따르라는 부름에 모든 것을 버리고 따랐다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28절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라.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레위가 버린 것은 진정 모든 것이었습니다. 한두 가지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직위와 부와 명예, 또한 집과 자식까지 모든 것을 버렸다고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름과 비교하면 세상에서 인정하는 그러한 것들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그러한 뜻을 이야기하고 세리에게 그러한 마음을 주셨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들은 만일 이 시간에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버리신다면 모든 것을 버릴 수 있습니까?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눈에 보이는 육신에 속한 것만을 이야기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예수께서 부르실 때는 바로 우리가 모든 것을 순종하며 세상에 속한 일을 포기할 수 있느냐, 이렇게 묻고 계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걱정 마십시오. 그 재산은 어떻게 할까요? 그 가족은 어떻게 할까요? 제가 가진 권리는 어떻게 할까요? 이런 의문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잠시 세상에 잡고 있는 육신적인 일은 아무 가치가 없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능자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전능자이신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논리적인 생각을 모를 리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에는 이미 만세전에 우리를 택하여 부르셨기에 세리레위 또한 그 부르심에 순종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의 믿음이 어떠한 자세를 가지고 믿어야 하는지를 말씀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합니다. 세리마태는 지금까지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못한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레위는 소문을 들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에게 대하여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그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지만 예수님이 누구인지 한 번도 알려고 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그의 목소리를 듣고 그는 성령이 임재하시어 그 마음에 모든 것을 버리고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게 만드셨습니다.
그는 듣고 그는 행동에 옮겼습니다. 우리가 세상 일에 집중하고 자신의 명예와 자신의 가족만을 생각하면 세상에서 주어진 삶만을 산 동안에는 여기 계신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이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는 만세전에 우리들을 택한 백성으로 삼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죄악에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셨고 그를 희생의 제물로 삼으심으로 이미 구원의 대열에 있는 백성으로 우리들을 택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여러분은 택한 백성이라는 그러한 프라이드를 갖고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성경은 우리의 본문을 통하여 택한 백성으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있다고 말씀하는 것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는 여러분 모두가 정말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사람인 줄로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름을 받는 일은 이제 큰 잔치를 베풀 만한 가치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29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모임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모임을 주선하여 잔치에 사람을 초대하기도 합니다. 제가 오래전에 한인타운의 행사를 주관한 적이 있습니다. 미국 주류사회에 한국의 비빔밥을 알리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비빔밥 알리기 시연회를 개최한 적이 있습니다. 저녁 6시부터 행사를 진행하는데 시간이 되어도 사람들이 오지를 않았습니다. 500명분의 식사를 준비하고 거저 나눠주려고 손님을 기다리는데 시간이 다 되어도 50명밖에 모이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준비한 저는 너무 당황하여 이리저리 뛰며 전화를 하였지만 그들은 밥 한 그릇 먹자고 그 복잡한 데를 갈 수가 없다고 반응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의도는 좋았지만 바른 잔치를 준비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부름을 받는 일은 우리가 가진 모든 소유를 들여서라도 잔치를 베풀 만한 가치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그리고 그 자리에는 하나님을 모르거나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이심을 믿지 않는 사람들, 즉 죄인들을 초대하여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리마태는 돈을 벌 만큼 벌었고 앞으로도 많이 벌 수 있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소문만으로 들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부름에 감격하였고 자신이 가진 모든 소유물을 들여서라도 그 기쁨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싶어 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권력은 가진 자가 잔치를 베푼다고 하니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동료 세리들과 관련된 모든 사람들이 모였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한마디로 그 잔치자리에는 우리가 이야기하는 선량한 사람보다는 세리와 관련되고 죄를 많이 짓는 자들이 모여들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참석을 하였다고 말씀합니다. 우리 주변에는 이제 예수님과 그 제자들을 무너뜨리기 위한 이제 그러한 사탄 세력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 수 없습니다. 세리가 모인 그 자리에 이제 교회 기득권을 이용하여 위선적으로 메시아를 기다린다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이제 자신의 이익을 해치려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잡아들이려는 절호의 기회로 보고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은 오늘로 말하면 교회의 직분을 가진 사람들과 나만 예수를 바로 믿는다고 주장하는 율법주의자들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소리 높여 잔치자리를 향하여 목소리를 높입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어찌 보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이 계신 잔치자리에 참석치도 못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일은 자기의 기득권을 포기해야 하는 자리였기 때문에 그들은 잔치자리에 참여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혹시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러한 상황에 있지는 않는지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하여 교회를 다닌다고 하면서 실제로는 천국잔치의 자리에 참여하지 못하고 밖에서 불평불만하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마음 자세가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우리는 공동회를 개최하여 이제 우리 교회가 나아갈 바를 결정하게 됩니다. 우리와 다른 교회 성도들과 연합하는 방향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여러분들과 결정하게 됩니다. 과거의 사례를, 교회사를 보면 교회에 연합하는 일이 정말 어렵습니다. 잘 되질 않습니다. 매주 우리끼리 만나 기쁨으로 은혜로운 예배를 드리다가 이제 다른 성도들과 함께 예배드리는 사실이 매우 거북할 수 있습니다. 더욱이 다른 두 교회가 함께 생활하기 시작하면 우리가 가지고 있던 기준에 맞지 않는 일들이 바로 눈에 띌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잔치자리에 함께 있는 것이 중요하냐, 아니면 나의 생각과 다른 사람들이 모여 서로 다른 그러한 점을 지적하면서 비난하는 것이 중요하냐 묻고 계십니다. 저는 이 연합하는 일을 두고 긴 시간 하나님께 지혜와 길을 보여달라고 기도하였습니다. 저는 십자가만을 바라보면서 연합하려고 생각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상대가 누구든지 간에 우리 모두는 십자가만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쉽게 연합을 하자 말자 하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마련하신 예배 처소라면 예수님께서 함께 임재하시는 예배가 된다면 사람의 눈에 부족함이 있다 할지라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예배 후 저는 가스펠 교회를 방문하게 됩니다. 그 교회 운영위원들과 대화를 하고 우리의 결정을 통보하게 됩니다. 연합의 성공은 하나님만이 아시는 일이므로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일은 이유를 따지지 말고 예수님과 함께 기뻐하며 잔치 자리에 참여함이 옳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우리는 예수님이 계신 곳이라면 다른 어떤 조건도 장애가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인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 공원을 예배 처소로 가라고 하셨고, 우리는 비록 열악한 환경이지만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성령님을 통하여 은혜를 주시니 이곳이 진정한 잔치 자리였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을 한시도 잊지 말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간구하는 가운데 이제 우리가 다시 예배 처소를 옮기라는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옮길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계획으로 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40년간 사막에서 방황케 하시고 가나안을 허락하신 하나님께서는 이제 우리들을 이곳 공원에서 4개월 넘게 훈련시키시고 새로운 예배 처소를 찾아 떠나라 하기에 우리는 가스펠 교회가 되든 다른 교회가 되든 조금 더 적극적으로 새로운 예배 처소를 따라서 떠나야 할 것입니다. 저는 지난 몇 달간 사실 매우 어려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많은 기도와 하나님과 대화하는 시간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 교회를 떠나는 일을 보고 감당해야 했습니다. 그래도 감사한 일은 끊임없이 우리 교회와 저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이 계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여기 있는 성도들과 천국 잔치를 베풀어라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 이곳에 있겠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잔치자리에는 분명히 예수님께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어색하고 힘든 자리일지라도 두려워 말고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잔치자리에 우리 적극적으로 참여하십시다. 주님이 함께 하시는 이 자리가 진정한 천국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한치의 착오도 없이 우리를 진정한 천국 잔치에 이끌고 계시는 것을 믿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 안에 기쁨이 있네 한 절 하시겠습니다. 주 안에 기쁨 있네, 주 안에 살자, 주 안에 평화 있네, 주 안에 살자. 불안이 연기처럼 불안이 연기처럼 주 안에 사는 마음 기쁨 주님이 함께 하시면 기쁨이 넘친 그러한 잔치자리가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성경은 지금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죄인이기에 예수님께서는 나와 함께 하신다는 고백을 하라고 말씀합니다. 본문 32절입니다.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지적하는 현대교회의 문제점은 예수를 믿으면 돈 많이 벌고 건강하고 자녀가 출세한다고 믿는 미신적인 신앙 때문이라는 지적입니다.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목사님들 중에 초심을 잊어버리고 성도들로부터 헌금을 걷어내기 위하여 축복을 남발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목사님이나 사역자들에게는 세상에서 부자 되도록 물질을 주는 축복의 권한이 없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목사나 교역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온 땅에 전파하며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천국 구원의 대열에 들어서게 하고 믿는 자들에게는 더욱 하나님과 가까이 다가서게 하며 땅 끝까지 이르러 하나님의 증인이 되도록 하는 영적인 축복을 하나님께 간구하는 역할이 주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여러분이 하나님의 축복을 원하신다면 성경은 지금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죄인입니다 하는 고백을 먼저 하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15장 7절입니다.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욱 기뻐하신다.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하면 죄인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확실하지 않으면 죄인입니다. 하나님을 속이려 하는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었다면 죄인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축복인 줄 모르면 죄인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없으면 죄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으면 죄인입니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시요 성령님이시며 이 자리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면 죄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생각에서부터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으로 시작될 수 있으며, 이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축복, 영과 육의 축복을 함께 받을 수 있는 토양이 비로소 시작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51편 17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시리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의 원하는 예배가 회개하는 제사라고 말씀합니다. 회개 없는 믿음은 있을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회개하지 않는 성도는 이중생활을 하는 사람과 같습니다. 교회에 나오면서 주중에는 세상과 타협하여 부정부패를 일삼는 생활을 하는 자들을 이야기합니다. 저 자신도 오랜 신앙생활을 하였지만 나도 모르게 이렇게 이중적인 삶을 지속해왔던 그러한 삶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여러분 자신도 모르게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있으면 지금 바로 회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금이 바로 회개할 시간이다.
아멘.
망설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체하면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잊을 수가 있습니다. 순종하는 마음으로 회개하는 고백의 기도를 모두 드립시다.
아멘.
내가 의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예수님의 성령이 임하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의인이 아닌데 의인이라고 생각하는 마음은 사탄의 음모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는 것이라는 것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우리의 심성이 착하고 의로운 마음과 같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이 착하고 세상에서 좋은 일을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의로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로 하는 것이 의롭고, 하나님 앞에 내가 죄인이다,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하는 고백을 하는 것이 의로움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의 회개하는 소리와 겸손히 부르심에 순종하는 우리들의 마음을 지금 하나님께서는 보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을 보내어 우리의 가슴 앞에서 기다리고 서 계십니다.
십자가에 달리셔서 죽음을 앞에 두시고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회개한 죄인을 축복하여 천국 잔치에 데려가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의 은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주여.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시고 잠시 회개의 기도를 모두 올리시겠습니다.
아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가 주님 앞에 다시 한번 회개의 마음으로 아버지 앞에 기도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자입니다. 하나님이시여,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온전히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순종하겠습니다. 아버지 앞으로 온전히 나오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영광을 위하여 당신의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아버지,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셨음을 믿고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성도들 날마다 날마다 기쁨이 넘치는 그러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택한 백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